사랑의 쌀. 사랑의 쌀. 사랑의 쌀. 사랑의 쌀. 사랑의 쌀.
사랑의 쌀
나눠요.
기쁨에 찬송 드리리. 주 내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. 기쁨에 경배드리리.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, 멈출 수 없네.
대구 성원교회는 대구 수성구 지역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를 가졌습니다. 이날 전달식에서 성원교회 박은재 목사는 많은 성도들의 참여로 수성구를 섬길 수 있어 기쁘다며 이 행사를 통해 대구가 행복한 도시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
대구광역시 수성구청에서 대구 성원교회가 마련한 사랑의 쌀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. 성원교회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십 회째 사랑의 쌀을 전달해오고 있으며 올해는 천오백만 원 상당의 백미와 잡곡 오백 포를 수성구청에 전달했습니다. 전달식에서 성원교회 박은재 목사는 모든 교인이 합력해 모은 쌀로 지역에 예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지역을 더욱 섬기는 교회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.
사랑의 쌀 화이팅! 사랑의 쌀 함께 나눠요.
사랑의 쌀, 사랑의 쌀, 사랑의 쌀 나눠요.
함께 나눠요. 사랑의 쌀 화이팅!
춤추리 내 슬픔 바꾸셨네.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.